안녕하세요, 두메산골입니다. 어제 추위에 너무 많이 떨었어요. 완전 눈 속에서 끔찍해. <laughs> 끔찍해, 끔찍해. 어제 중간에 내려왔으니까 천만다행이지. 계속 산행했으면은 진짜 힘들었을 거예요. 몸이 <laughs> 몸이 얼었어, 얼었어. 오늘 잔나비 걸상하고 말그, 참부채버섯, 기타 등등, 그렇게 해발이 높지는 않은데 오늘은 천고지에서 잠깐 산행을 하고 <clears throat> 내일 다시 1300고지 만산보로 이동을 할 겁니다. 네, 오늘도 즐거운 산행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어이구, 잔나비. <coughs> 잔나비, 잔나비 불로초. 상태 좋습니다. 저쪽도. 야, 참부채버섯이 얼었어. 얼었어, 얼었어. 오. 와, 맛있겠다. 여기도. 뒤도 있고. 가위로 손질하고. 저.